오늘 아직 정말 기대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늘 이벤트 있었어? 명수 씨,
저는 정말 기대가 돼요.
너무 T야, 너 너무 T야.
진짜 형 너무 T야.
여기 옆에서
우한만 김명수, 이거 용서 안 된다.
참나.
야, 우리 애기들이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왔는데.
네,
이제 인스피릿 단톡방에 이제 아, 명수 때문에.
아, 다운됐네.
네, 여러분들 이게 다 노래 연습 한 번 더 하고 있다가 우리 모르고 있을 때 갑자기 짠 하면서 이렇게 불러드리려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
야, 단톡방에 지금 글 올라왔대. 야, 누가 명수 입 좀 막아라 라고.
자, 분위기를 빠르게 전환해서 다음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발라드 전에 분위기 다 망쳐놓고.
아니, 왜 이게 망쳤다고 생각하는 거예요?
야, 발라드 부르기 전에 이렇게 하면 어떻게 야, 야,
빨리 와.
참나 진짜.
인생 얘기 조금만 해서 분위기 다시 다운시켜.
아, 나 진짜. 네, 여러분들.